다만 수급자의 신체나 정신상태, 그리고 개인적 성향에 따라 주야간보호 서비스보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육 년차 물리치료사로 현재 한봄찬 시니어케어 방문요양센터와 방문재활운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인 장기요양보험 재가급여 중에서 주야간 보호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방문요양 서비스와 주야간 보호 서비스의 차이, 그리고 그 두 가지 서비스를 동시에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부모님이 집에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을 경우 걱정이 많이 되실 거예요. 특히 고령이시거나 노인성 질환이 있어서 일상생활에 다른 사람의 도움이 부분적으로라도 필요하다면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대해 알아보셔야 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장기 요양 등급 신청을 하게 되면 대상자의 신체활동 독립성 정도에 따라 등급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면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오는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할지, 매일 차를 타고 직접 주야간보호센터로 가시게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재가급여 서비스의 한 테두리 안에서 구분이 되는 두 서비스의 차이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야간보호 서비스는 일명 데이케어 센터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대상자를 하루 중 일정한 시간 동안 센터에서 보호하며 목욕, 식사, 기본 간호, 치매 관리, 응급 서비스 등 심신 기능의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등을 제공하는 급여입니다. 하루에 최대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까지 돌봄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 직접 집으로 찾아와 차량으로 대상자를 모시고 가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어르신의 병원 외래 진료 일정이 있다면 센터에서 병원 동행도 도와드리고 있어 가족들의 돌봄 부담이 감소될 수 있어요. 웃음치료사나 노래치료사가 센터로 방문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하루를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수급자의 신체나 정신상태, 그리고 개인적 성향에 따라 주야간보호 서비스보다 방문 요양 서비스를 더 선호할 수 있습니다. 즉, 대상자를 시설이 아닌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생활하기를 원하실 경우 고려해 보실 만한 재가급여 서비스가 바로 데이케어 센터인데요. 방문 요양 서비스는 하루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지만 데이케어 센터는 직접 센터로 가는 대신 규칙적인 일과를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동안 보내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고 다른 수급자분들도 만날 수 있어 의사소통이나 단체 활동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거동이 많이 불편할 경우에는 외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방문 요양 서비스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안내해드리자면 데이케어 센터와 방문 요양 서비스를 같은 날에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은 겹치면 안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가족이 일찍 출근해서 수급자가 데이케어 센터에 가기 전까지 준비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다면 방문 요양 서비스를 이용하여 요양보호사가 일찍 집으로 방문해 준비를 도와드리고 차량 탑승하는 것까지 도움이 가능합니다. 가족들의 퇴근 시간이 늦어진다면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하여 수급자의 안전한 귀가를 도울 수 있습니다. 센터에 다녀와서 샤워를 하거나 옷을 갈아입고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주야간보호센터를 하루 여덟 시간, 한 달 십오 일 이상 이용하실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월 한도액이 증액이 되어 한 달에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방문 요양 서비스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만약 우리 부모님이나 가족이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장기요양 등급 신청을 하고 우리 한봄찬 시니어케어의 신체활동 중심 케어 서비스를 상담받아 보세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일부러 물리치료사가 운영하는 한봄찬 방문요양센터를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